자, 제가 점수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여기가 50점이 평균이라 그랬어요. 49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우리가. 자, 49점이고요. 요런 분포로가 돼 있는데 50점이라고 봅시다. 계산하기 편하게. 50점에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마가 20점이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면 70, 또 한 발자국이면 90. 밑으로는 30, 밑으로는 10. 이거예요. 그래서 전체 사람들이 몇 퍼센트예요? 10점에서 90점 사이에 95%의 사람, 대다수의 사람이 있고, 아마 여기 90점 넘어가는 사람이 아까 전에 한 2명, 요거 떨어지는 사람이 아마 한두 명 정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나머지 사람들은 다 요 범위 안에 점수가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범위 안에 몇 퍼센트가 있어요? 요 범위 안에는 68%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자, 계산해 봅시다. 자, 여기까지가 50%예요. 50%인데 여러분들은 A 받고 싶죠? 그죠? A 받고 싶잖아. 그죠? A 받으려면 몇 퍼센트라 그랬죠? 아까 전에 A가 몇 퍼센트라 그랬죠? 상위? 상위 35%죠? 어쨌든 50에서 상위 35%면 몇 가까지 떨어져야 돼요? 맞나요? 맞아요? 틀려요? 50이고 15, 35 이거죠? 그러면 15%일 때를 찾아야 되네. 자, 볼까요, 우리? 기준상에서 15%가 어디예요? 요게 가운데가 확률이라 그랬죠? 가운데가 0에서부터 15% 요거, 요 사이를 보는 겁니다. 15로 가봅시다. Z가 여기가 15%가 어디 있어요? 0.15. 0.15면 요 사이네. 맞죠? 얘가 0.15가 나와야 된다니까. 요 범위, 요 면적이니까, 면적. 그러면 0.144, 0.148, 0.1517. 요 사이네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0.48이나 0.49 요 정도 되겠네요. 0.49로 갑시다. 그죠? 그건 무슨 말이냐면 Z값이, 여기 Z값이 1이 아니고 0.49일 때, 0.49일 때 얘가 15%가 된다는 거예요. 이만큼이 0.49. 즉 Z값을 구할 때 Z값은 어떻게 됐어요? 평균으로부터 X- 표준 편차니까 어떻게 돼요? 표준 편차가 20점이죠? 평균이 80, 아까 전에 우리가 몇 점이었죠? 50점. 이렇게 봤을 때 여기는 뭔지는 몰라요. 무슨 값인지는. 이 값이 나왔을 때 Z값이 뭐가 돼요?
0.49가 나오면 되죠. 그럼 X로 가면 어떻게 돼요? 20 곱하기 0.49 플러스 50점이 X가 되는 거죠. X는. 수학 알죠? X는 50 더하기 0.49의 표준 편차, 즉 0.49 발자국에 20 표준 편차. 한 발자국이 20점이라 그랬잖아요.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얘를 0.5로 계산해주면 10이네요. 즉 뭐예요? 자, 60점 이상이면 뭐예요? A라는 소리예요. 됐죠? 60점이 A 커트라인이에요. 자, 자기 점수 알죠? 이제 궁금증 해결됐지? 응? 자, 우리 통계학이잖아. <laughs> 통계학 시간에 통계학을 가지고 우리 점수 예측할 수 있다니까. 내가 60점 이상이다 그러면 일단 나는 A에 60점 이상이면 A에 들어갈 확률이 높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반대로 여기가 몇 퍼센트죠? 몇 퍼센트 미만이 C죠? 우리가? 70%인가? B 이상이 70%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니까 얘가 70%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30% 대 20%가 돼야 되죠? 그러면 이 커트라인이 얼마일까요? 계산해 보면 되죠. 그러면 20이에요. 여기 20을 계산해 봅시다. 20. 그러니까 여기가 20이 되죠. 반대니까. 그죠? 나머지가 30이고 평균으로부터 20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여기 보면은 요 사이겠네요. 그럼 0.53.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식에 의해서 보시면 어떻게 돼요? 0.53이니까 X는 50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어떻게 돼요? 0.53 곱하기 20발자국. 대충 이것도 계산해 보면 조금 넘 0.49 하지만 대충 한 40, 대충 계산한 겁니다. 한 35점 요 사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35점까지가 B라는 소리인데, <laughs> 그죠? 대충 얼추 대충 나오죠, 값이? 이렇게 계산해 주는 겁니다. 되셨죠? 자, 정규 분포에 의하면은 이 평균과 표준 편차만 가지고서, 즉 그래서 발자국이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발자국은 뭐다? 발자국은 뭘 갖고 계산한다?
표준 편차가 발자국이다. 즉 한 발자국이란 말은 무슨 소리냐? 1표준 편차다 라는 거예요. 근데 발자국은 다 틀려요. 어떨 때는 20점이고 어떨 때는 7점이고 어떨 때는 5kg이고 어떨 때는 10cm고 발자국은 다 틀리죠. 보폭은 결국은. 즉 평균으로부터 얼마만큼의 1표준 편차, 2표준 편차 이내에 있는 게 전체 데이터의 95%, 1표준 편차는 68%. 이건 정해져 있어요. 한 발자국 내에 모든 데이터의 70%가 들어가 있고 두 발자국 이내에 95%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점수가. 이건 고정돼 있어요. 어느 데이터든 고정돼 있어요. 즉 평균과 표준 편차만 알면 양쪽 끝에 사이드를 내가 알 수가 있다. 퍼센티지를 내가 정확하게 하면. 그래서 뭐 90%냐, 95%냐, 99%냐. 우리 통계학에서는 오차 범위를 세 개로 보거든요. 90%냐, 95%냐, 99%냐를 보는데 90%, 99%는 안 쓰고 거의 99.99%는 95%의 오차 범위를 계산해 줍니다. 자, 95%니까 발자국으로 따지면 두 발자국이 조금 안 되는 1.96 발자국이 나와요. 그래서 통계학에서 항상 얘기할 때는 평균으로부터 곱하기 1.96 발자국 항상 이렇게 계산합니다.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앞으로 나오는 거는 몇을 곱해줘요? 그러면 1.96이라는 말이 입에서 배야 돼요. 몇 발자국이요? 1.96이요? 몇 발자국이요? 1.96이요? 이렇게 계속 나와야 돼요. 됐죠? 이제 자기 점수 궁금한 거 풀렸죠? 그럼 자기 점수 집어넣으면 내가 몇 퍼센트인지 나오죠. 반대로. 무슨 말이죠? 만약에 내가 50점보다 높다. 자, 내가 75점, 65점 맞았다. 계산해 볼까요? 내가 65점 맞았다. Z값으로 따지면 65점 맞았다. 얼마로 평균으로부터 떨어졌다. 표준 편차는 20발자국이 1표준 편차다. 계산해 보면 어떻게 돼요? 20분의 15죠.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0.75 나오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계산해 볼까요? 0.75가 어떻게 돼요? Z값이 0.75, 27.34%지네요. 즉 뭐냐면 여기가 50점을 50%로 봤을 때 0. 뭐라 그랬지 아까 전에? 0.75가 27.34%, 즉 27.34%, 여기가 75점이라는 소리죠. 그러면 따지면 77.34% 밑에서부터 따지면, 위로부터 따지면 어떻게 돼요? 100에서. 그러면 22.7% 안에 들어가는 거죠. 자기가 상위 22.7%라는 말이에요. 75점 맞은 사람은.
그럼 자기 랭킹 나오겠죠? 자기 점수 가지고 계산해주면 자기 랭킹 나오죠? 이렇게 계산해 주는 거예요. 이해 다 되셨어요? <laughs> 이해 못 하신 분들은 자기 점수 놓고 친구한테 알려달라고 해보세요. 아니면 자기가 계산해 줄 수 있으면 계산해 보시고, 그러면 대충 어느 정도 나오죠? 이제 중간 기말고사 때 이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분포 중에서도 일량 분포가 있어요. 일량 분포가. <clears throat> 이건 언제 쓰냐면 이거예요. 진통제 지속 시간은 5시간에서 10시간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공표가 됐을 때 그러면 평균 지속 시간은 얼마가 되겠어요? 5시간하고 10시간 중간이 몇 시간이에요? 7시간 반. 평균은 7.5라니까요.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반이에요. 5시간에서 10시간 사이에 그 진통제가 지속시간이 있으니까 평균적으로 7.5시간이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7시간에서 8시간 사이에 진통제 약이 지속될 확률은 사람마다 진통제 약 틀리죠. 어떤 사람은 뭐 5시간 정도 걸릴 수도 있고. 그럼 평균적으로 7에서 8%, 8시간 사이에 진통제가 들을 퍼센테이지는 간단하잖아요. 20%. 5에서부터 10시간을 100으로 봤을 때 요거는 20%잖아요. 그죠? 어려운 게 아니죠. 괜히 이렇게 이량 분포네 뭐네 이렇게 공식 집어넣으니까 어렵게 보이는 거고요. 실제로는 간단한 내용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일량 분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지수 분포가 중요합니다. 이거. 자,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오늘 배우는 내용은 시험에 하나도 안 나옵니다. <clears throat> 시험에 안 나와요. 앞으로 시험 문제는 뒤에 가설 검증하는 걸 나올 거예요. 이거는 그냥 그 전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중간고사 때처럼 막 계산하는 이런 문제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다다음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SPSS를 배울 겁니다. 기말고사 문제는 SPSS로 문제를 풀어서 답을 찾는 과정이에요. 지금은 그 전과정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과정을 다 이해를 해야 나중에 SPSS에서 나오는 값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이 값이 도대체 왜 나왔지? 이 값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그 과정을 가는 중간 단계예요. 지금은. 자, 지수분포입니다. 지수분포는 반대로 하면 포아송 분포의 반대예요. <clears throat> 포아송 분포는 10분 동안에 전화가 몇 번 오지? 이거고요. 지수분포는 전화 한 건에서 그 다음 전화 깔 때 전화 걸릴 때까지 오는 그 시간을 나타내 줍니다. 이런 거죠. <clears throat> 패스트푸드점에서 사람이 한 명 왔어요. 그 다음번 손님이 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 얘가 지수분포라는 개념이고요. 야, 우리 문을 딱 오픈했는데 9시에서 9시 반까지 도대체 손님이 몇 명 와? 이게 포아송 분포입니다. 자, 문을 열었을 때 30분 동안 또는 10분 동안 그 분은 내가 임의로 정하는 거예요. 내가 뭐 10분이다. 내가 관심 있는 건 10분 동안이다. 나는 30분만 관심, 30분이 중요하다. 정하면 되는 건데 그때 정하는 그 시간만큼 몇 명이 오느냐. 자, 근데 그거의 반대말은 뭐예요? 자, 이거 얘기해요. 5분 동안에 우리 5명이 와요. 그러면 한 사람, 첫 번째 사람이 오고 그 다음번 사람이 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5분 동안 5명이 옵니다. 그러면 한 명당 몇 분 걸려요? 1분이죠? 그럼 한 명 오고 그 다음번 오는 손님까지 오는 걸리는 시간이 몇 분이에요? 1분이잖아요. 그래서 람다하고 포아송 분포는 똑같아요. 이거와 역순이에요. 하나는 시간을 계산해 주는 거고 하나는 그 단위의 반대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여기 보면 나오죠. 자, 그래서 지수분포는 람다분의 1이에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5분 동안에 평균 몇 회가 전화가 와요? 5분 동안에 1.5회 전화가 옵니다. 자, 그러면 대기 시간이 1분 이내일 확률은? 근데 문제는 이거보다 이거를 먼저 볼게요. 자, 평균 5분에 1.5회가 와요. 그러면 전화 한 건당 몇 분이 걸릴까요? 이겁니다. 람다분의 1이니까 어떻게 돼요? 1.5분의 1이죠? 그러면 0.66시간 걸린다는 거예요. 0.66분. 아, 0.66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분이 몇 분이라 그랬죠? 타임이 5분에 0.66이라는 말이에요. 5분은 분으로 따지면 어떻게 돼요? 5, 6에 30, 300분이죠? 300분에 0.66이면 몇 분이죠? 3.3분마다 한 통화씩 온다는 거예요. 한 통화. 이해되시죠? 자, 이거 조금 어렵게 제가 해놔서 그렇죠. 아까 전에 똑같은 말입니다. 5분 동안에 5명이 온다. 그럼 한 명 다음에 그 다음번 손님이 올 때까지 걸리는 분은 1분. 이 얘기랑 같은 말이에요. 뭐예요? 5분 동안에 1.5회니까 전화 한 통화하고 그 다음번 전화가 올 동안에 3.3분이 걸리는 거예요.
맞죠? 반대니까. 어? 근데 단위수를 잘 계산해야 돼요. 왜 여기가 5가 나왔어요? 5분의 0.66이니까. 5분을 1로 계산했을 때 역순으로 계산해 주는 거니까 그거는 이해가 되시죠? 지금 왜 5 곱하기 0.66이 됐는지는 분으로 따져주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3.3분으로 계산해 주는 겁니다. 예. 자, 이거에 대한 확률을 쭉 계산해 보면 지수분포의 수식이 나와요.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는 넘어가고요. 자, 대기 시간이 1분 이내이니까 5분의 1분은 0.2죠? 5분의 1분은 퍼센트 0.2잖아요. 그죠? 그거를 x를 그래서 0.2로 집어넣은 겁니다. 자, 이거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 시험 문제 안 나와요. 무시하셔도 돼요. 중요한 건 뭐냐면 포아송 분포하고 지수 분포와의 관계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생산관리 들어가면 생산관리나 또는 서비스 관리 여러분들이 이제 올라가시면 그 서비스에서 그 스테이션 관리라는 게 있어요. 네? 대기 행렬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서비스 업체에서 이런 거를 가지고 계산을 해줍니다. 어떤 계산을 해주냐면 30분 동안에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르바이트생을 몇 명을 둬야 될 거냐. 이런 걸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르바이트 한 사람이 처리해야 되는 시간, 그 걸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햄버거 싸는 시간, 뭐 주문 받고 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거를 잘 계산을 못하면 어떻게 돼요? 어떤 줄 가면 계속 밀려 있는 거죠. 어떤 줄은 사람이 남아 돌아서 놀고 있고. 이런 걸 잘 관리를 해주는 게 대기 행렬, 대기 시간 관리에 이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쭉 계산을 해서 몇 년 동안에 몇 달 동안의 데이터를 계산을 해서 그걸 가지고 실제로 계산을 합니다. 스테이션, 서비스 업장마다. 그래서 어떤 특정 뭐 종로 같은 경우는 시간대마다 손님 오는 게 다 틀리잖아요. 모든 업체들이. 모든 그 지점이죠. 지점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다 관리를 해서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 분석하는 사람들이 마케팅 부서에 CRM 분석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분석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그 몇 명을 이제 영업 관리죠. 몇 명을 업장에다가 그래서 몇 명을 둬야 되고 둬야 되고 이런 걸 다 계산해서 알려줍니다. 이렇게 사람을 두라고. 그때 쓰는 게 이런 대기 행렬 이론을 가지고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무턱대고 몇 명 몇 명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내 경험상 한 몇 달 지켜봤더니 9시에서 10시 사이에 대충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한 두세 명 세우자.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렇게 하는 방법을 우리가 heuristic하다 그래요. heuristic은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노가다.
노가다 방식으로 하는 거죠. 자기 직관으로 계산해서 하는 방식이 있고, 그렇지 않은 방식으로 이런 통계학을 이용하면 충분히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이런 것들을 다 시간을 계산해주고 사람들을 계산해줘서 그 비용이 적게 드는 방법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통계가 중요한 겁니다. 데이터 관리가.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런 방법들이나 이런 기법들을 이용을 해서 내가 좀 더 좋은 서비스 또는 좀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으로 계속 이거를 분석해내는 거예요. 그게 경영입니다. 경영이 딴 게 아니고 경영이라는 거는 이런 거를 방법론을 도입을 해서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우리가 분석해서 알려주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영업활동하고 이렇게 경영활동을 해서 수익을 많이 창출해 줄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이제 그럴 때 쓰는 게 이런 통계 분석이 가장 베이스로 깔려 있어요. 이런 게. 경영정보는 그거에 대한 데이터를 계속 넣어주는 거고, 회계는 돈을 수입 지출을 해주고, 그래서 데이터, 그 경영정보에서 쌓이는 데이터들과 그 회계상에서 들어오는 돈을 이용을 해서 분석하는 방법이 통계학이에요. 통계학을 이용해서 이거 분석을 해서 뭔가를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그 방법을 여러분들이 지금 한 학기 동안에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게 통계학의 진정한 의미예요.